할머니 집밥. <laughs>
큰 방에서 맛있어.
오, 맵다.
시원이 봐. 미치겠어.
<laughs> 나 뻗어가지고 나.
누구야? 너야? <laughs>
어, 시원이 태어나기 전이었나?
나도 있네.
그렇지.
그렇지. 시원이 태어나기 전에.
음.
태어나기 전에 저거 보면 웃겨. 너네들 봐도 웃기고. <laughs>
와, 아파. 젊었다.
이거 괜찮아?
어, 맛있어.
응.
칼칼해서 좋아.
맞아.
이거 버섯 집어 먹어봐 맛있어.
어,
할머니 안 드세요?
응.
배 안 고파, 안 고파요?
이게 나 먹고 이제 남은 거를 좀 먹어줘야지. 벌써 지금 8시다.
응.
그러니까 이제 빨리 먹고 이제 할머니 자야지.
아니야. 아니, 먹고 자도 돼. 너가 하나야.
네.
너가 그냥 황금 같은 시간을 내서 온 건데.
에이, 언제 할머니 집밥을 먹을 수 있겠어?
응.
그래.
응. 근데 그래야지 반찬이랑 같이 먹지.
응.
먹어봐 했는데.
<laughs>
호텔로 가는 거 봐서.
가는 거래.
맞아.
네, 제일 블랙하고 좋긴 아니.
오늘, 예, 이모랑 있다가 저녁에 친구들 만나고.
아, 친구들 만나?
네.
그래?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와.
이거 안 넣어? 하나야?
넣어요, 넣어요. 우와, 이거 뭐야.
하나 cilantro 먹지?
조금 먹어요.
조금? 그럼 조금 빼고 나머지 이모 줘.
여기 이미 들어가 있죠, 근데. 네.
이모 많이 먹어.
여기 들어가 있죠, 이미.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좀 넣어줘?
오케이. 네, 조금만. 네.
아,
홈푸드 좀 한번 데리고 가볼까? 나 홈푸드에서.
엄마 좋아하는 과자 사갖고 되겠다.
네.
뭐야? 그건 뭐야?
아,
텍서
근데
뭐?
가방을 그닥 크게 안 갖고 왔어. 이거 하나밖에 안 갖고 왔어.
하나.
이게 에어프레미아야.
에어프레미어는 하나야?
그래가지고 하나만 갖고 왔어. 거기.
그래서 그 핸디캐리로 10kg 하나 있고, 큰 거 붙이는 걸로 23kg 하나 있어.
23 하나.
응.
그 대신 에어프레미어 가격이 좋잖아. 얼마야? 얼마야?
저 130만 원에 끊었어요, 왕복.
30. 어우, 그럼 1000불도 안 되네? 오, 싸다. 엄청 싸다.
하나 이거 한번 먹어봐봐.
하은이의 favorite이야.
아, 그래요? <laughs>
하은이가 제일 좋아해.
이게 뭐예요? 닭인가?
아니야. 하은이가 제일 좋아해.
음.
펄프인데?
음, 음,
괜찮지? 그냥 스프링 롤은 보통 이제 새우 같은 거 하는데 그러면 아무 맛이 별로 안 나.
음, 음.
새우 하면. 근데 이건 맛있어. 바베큐 포크.
뭐예요, 이거 비빔면?
비빔.
비빔이야. 알았어. 봤어? 난 넷플릭스. 그건 있으니까.
<laughs> 뚜레쥬르 있는 거 너무 웃기다. <laughs>
팬이신데 다 좀 주고 마음껏 먹어.
응. <laughs>
아이크림을 아이크 오른쪽.
우와.
와.
이걸로 마셔야지.
이게 무슨 맛이야, 근데?
기네스.
맨날 오빠가 시키는 건가?
기네스.
기네스 안 마셔.
안 마셔.
기네스 맥주.
한국에서도 편하게 시킬 수 있는 기네스.
그래? 아.
맥주 마셔.
진짜 조금 마신다.
<laughs> 원래 입안이 작아서 그래.
아니야? 블루베리 사이다 먹었어.
아니네.
내 건 저인가 봐. 아, 내가 블루베리 사이다가 있었거든.
응? 그러네.
이게
메뉴판이 달라.
이게 달라?
<laughs> 이게.
이게 Is it on the house?
<laughs> Cheers.
Cheers.
계속 눌렀는데 어떡하냐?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먹어볼래? 블루베리 맛이야.
I mean, so is it, I bought it from like, is it?
사이더. Is it on us? Are you on the house or?
Yeah, I asked, like, is it on the house? And she's like, yeah.
프레첼.
사진.
오.
빨리 먹었잖아.
깔라말리 먹었지?
이런 거 먹어봤어?
그게 뭐야?
치즈, 치즈.
치즈 curd.
치즈.
치즈를 튀긴 거야? 어? 아니, 안 먹었어.
어, 진짜? 여기 맛있어.
맛있어? 하나씩 그거 시키자.
여기 미국에서 많이 먹는 메뉴.
아, 진짜?
어,
오늘 친구들 온다 그랬더니 이모가 그런 친구들이 어딨냐면서 엄청 대단하다 그랬어. 하나를 많이 좋아하나 보다.
어,
너무 소중하죠. 너무 소중한 친구들이라 그래요.
맞아요.
보통 막 한 번쯤은 보는데 또 오기 쉽지 않다면서.
맞아요.
그지.
응.
방금 튀긴 거라 속이 아주 보들보들합니다.
와우. 와. 냄새 너무 좋아.
오, 이야.
와, Melting.
나오는 작업 중에서 이 가장
이건 달달해.
와, 진짜 부드럽다.
부드럽고 약간 쫄깃하고
다 짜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맛있지. 그래서 조심해야 돼. 살쪄.
<laughs>
음,
진짜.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있는 맛?
어.
오케이, good. 아, 성공했어. 이제 하나가 이 여행을 기획할 때, 난 다른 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먹은 치즈 curd만 생각이 나. 이러면 우린 성공한 거야. 만족스.
다음 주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
어,
출국.
그럼 우리 집에 우리 데려가서 됐잖아. 왜 안 데려간 거야, 얘?
우리가 휴가가 아니라서.
아니, 주말에만.
응.
어머나!
<laughs>
흔들리지 않는 저는 꽐라예요.
꽐라예요?
네.
<laughs>
짜장면. 안녕!
우리 사진도 한 장 안 찍었다, 그지? 인생 네컷?
아, 저기 소스몰 가면은
<laughs> 오! 소스모로.
그 받기 전에 가야 돼.
맞아, 그건 그래.
우리 밥 먹으면 다
밥 먹고 하면 되나?
그럼 또 거기 앞에서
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어.
그거 프린트해.
<laughs>
그래, 잘 나왔어.
바코드로.
야,
너무 맞아.
그 색깔로 너무 이뻐. 그리고 그때 내가 더 말랐을 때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지금 어떻게.
원래 나 지금 오빠가 더 보기 좋은데.
나 지금 너무 쪘어.
그지? 훨씬 낫지?
지금 보기가 더 좋아.
진짜 그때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았니?
자,
<laughs> 없어 보이.
네?
아니, 너무 싫은 거야. 나는 마른 게 너무.
근데 나도 마른 남자 싫어해서.
근데 이거 갖고 가도 되나?
어디에?
거기.
아, 핸드백처럼 들고 가면 모를 거야.
그래.
<laughs> 가야 돼.
핸드백. <laughs> 파우치.
Let's go.
나이스.
음흠.
응.
음흠.
아하.
어허.
<laughs> 현정이 오늘 예쁘게 입고 왔네.
어.
나 예쁘게 입었어.
Let's go.
가고동 고깃집 맛있었는데.
어우,
우리 갔었어?
아니?
어지러운데?
<laughs> 하지 마.
아, 나랑 안 가고 다른 사람이랑 갔어?
어.
그랬구나.
그랬다면서. 어, 이건 뭐야?
그렇게 했구나. 뭐?
왜 위에다가 벨트를 하고 있어? 목에다가 벨트를 하고 있어.
정말 촌스러워.
와, 와, 정말 오늘 옷이 패셔너블하다.
패션도 몰라.
정말 여러 가지 태그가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게 너무 멋있다.
맞아. 이거 이모 옷인데.
아, 역시 센스는 이모지.
<laughs>
와, 여기 다운타운인가 봐.
발렌타인데이. 두 분은 발렌타인데이 때 뭐 하실 건가요?
저요?
네.
저희는 하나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겠지. 하나 가는데.
발렌타인데이 나 가는 날인데요. 아, 나 그러네.
왜냐면은
발렌타인데이 때 가네.
그렇네.
저희는 그녀를 그리면서 하나에 대한 사랑을 꿈꿀 겁니다.
<laughs>
하나야, 사랑했다.
야.
짜잔.
예약했다 그랬지. 사람 진짜 많다.
마신 게 그게 약간
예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기빨린다.
거짓말.
약간 근데 그거 알아? 약간 기빨리는데 기분이 좋아.
예예예.
이거 기분이 좋은 기빨림.
어지러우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What your new bag?
My pouch.
Your pouch.
Do you wanna see what's inside?
<laughs> What's in my pouch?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What's in my pouch?
My pouch is bling bling.
<laughs>
Yeah. Cheese blings. Yeah.
여기 잘 해놨다.
잘 해놨다, 여기.
여기 좋더라고.
여기 느낌 너무 좋다.
어.
여기 한 바퀴 돌았어?
맞아.
안 돌았어?
여기, 아니? <laughs> 오긴 했는데 구경을 안 했어.
아? 이제 PD가 될 거잖아. 이제 PD의
어.
구경해야
마인드로
<laughs>
된다고.
영상을 찍을 생각을 하라고. 저기 봐봐.
먼저 가야 된다고.
여기 봐봐.
나를 데리고 가, 그러면.
여기 저기 봐. It's a good spot. Visually good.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왜? Valentine's Day.
솔로는 쓸쓸하겠다.
아, 이거.
Yeah, like me.
야, 하나. Just 하나.
Like me.
하나는 하나지.
여기 거기 시스루.
시스루는 입었다고 생각하는구나, 오빠는.
입었지. 어딜 봐도 여기 fabric이 있는 거잖아.
진짜 너무 웃겨.
Yeah.
Do you like it or not?
<laughs> 현정의 관심은 그거야.
I like it. Yeah, I like her.
Do you like it or not?
No, I like her.
Like it or not.
Look at my face. Look at my eyes.
띠리리리리. 네, 네.
<laughs>
살쪘다.
나 살쪘어.
징그러워. 그래서
왜, 느꼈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재밌어요? 어때?
아직도 뭐해.
예능 PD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인생 그 뭐지? 그냥 웃음소리만 나오는 PD 닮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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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예능 찍으면 계속 웃는 소리만 나오는 사람 될 거야.
<laughs> 이런 사람을 고용해서 하십시오.
Yeah, thank you.
Thank you.
Of course. And I've got a couple of weekend chef special menus as well. It includes an appetizer, entree, and dessert for 40 per person for under that menu.
아,
And then you've got our traditional menu.
오케이. 분위기 있게 여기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조명, 조명.
아,
Hi there, how's it going?
우.
Hello.
Hi. 나 지금 맥주 먹으면 취할지도 몰라. 알아서 집에 데려다 줘. <laughs>
아, 내려줄게. 우리 집에.
아, 오빠?
어?
오빠가 싫어.
어, 그래.
It's so hard.
어.
아, 이제
Bottle, we have the bottle of the Allegrini Palazzo.
어.
<laughs>
Yeah.
슈.
And the bottle. This is the 2021 8만 원 bottle. This is cheers. Yeah.
와, 병나발.
Yeah. Cheers.
<laughs> 병.
Yeah.
배불러서 이거 못 먹겠는데.
아, 그래. 지금
그냥
아, 배부르다.
배불러.
찍기만 하고. 어.
어떡하면 좋아.
Bueno.
우와.
그지, 나도 맛있어.
너무 맛있다.
맛있지?
그지, 그지, 그지. 이거 찍어야 돼.
뭐야?
이거 안 찍었어. 이거 찍어야 돼.
지금 찍고 있어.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위에 지금 보니까 약간 balsamic vinegar, 뭐 올리브 오일도 다 들어갔는데 여기에
그러니까 뭔가 많이 들어갔어.
garlic이랑 pepper랑
응.
어, 근데 basil.
이 초록색 basil인가?
I think basil.
But the olive oil is so good.
음!
식전빵이 맛있어 버렸다.
이거 약간 한국 스타일.
Wow.
Wow.
와, 이거 컬러가
Look at this grilled lemon.
Already? 그러니까.
What is this?
큰일인데.
First choice is penne pesto. Second choice is fettuccine.
페루치니?
Grancio e gamberi. So it's a lemon basil cream sauce.
감베로니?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Lemon basil cream sauce.
응.
아,
아.
어!
내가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어?
맛있어?
뭐가?
So good.
Yeah?
So good?
So good.
Okay.
Basil sauce.
Yeah, very good. Yeah, it says basil somewhere.
엄청 베이슬 향이 되게 강해. 와, 근데
그냥 바질 그 자체인데?
Grancio gamberi.
여기서 한 12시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양으로.
We're sharing those tonight. Sounds good. Let me grab these out of your way.
Can you keep one?
Thank you.
Yeah, go right ahead.
Thank you. Thank you.
이거 바질이지?
하나가 좋아한다고 해서 이쪽으로 많이 시켰어.
바질 좋아요.
괜찮아. 딩딩딩동동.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얘네 빵이 진짜 맛있다. 봐봐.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그 텍스처 자체가 달라.
와, 맛있다.
아, 얇은데.
어, 간장.
먹어.
야.
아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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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되게 한국 사람 같았어, 방금. 어쩌고 저쩌고.
바보 아니야?
마이크 테스트 1, 2, 1, 2.
저기다가 내놓아야지. 저 공구에. 이거 모르겠는데.
진짜? 핸드메이드 파스타라고 했는데? 어때? 이 맛입니까?
어?
이 맛입니까?
뭐라고?
기대했던 맛입니까?
아, 기대했던 맛이냐고? 야! 이거는, 나 아직 이건 안 먹어봤어.
이거가.
이거는 레몬 브레드.
어.
얘가 더 맛있는 거.
아, 그래? Cheers!
Cheers! 예. 이 3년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거밖에 안 됐어?
어, 20년 바꿨다.
진짜?
우리 아직 신혼이에요.
신혼이에요.
어머나. 내가 신혼집에 간 거였어? <laughs>
눈치 새끼야.
눈치기야!
Wow.
이야.
Wow.
와, 연정이 생일이야!
해야지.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예, wow.
드디어 이 블로그를 찍었다. 나 그거 이거 터뜨리느라 못 찍었는데. 예.
이야, 이야, 이야.
Happy birthday.
약간 it's not actual cake.
푸딩 같은 건가?
싫어하는 맛이니?
맛있는 맛이야. 많이 안 달아.
맛있는.
막 내가 싫은 거야. 막. 제발 막 그런 거 안 하면 안 돼. 막.
아, 일로 먼저 저쪽 가야 되는 거 어차피.
아니, 아직 안 됐잖아.
아!
이거 눌러야지.
됐잖아, 뭘 왜 해?
아!
아니, 왜?
빨리 와. 빨리 와.
아, 했는 거 나 가지고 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이상한 사람이. <laughs>
Do you know efficiency?
No.
No.
How do
No.
<laughs>
진짜, no.
<laughs> What do I need to do to join you guys?
아, 여긴가 우리? <laughs>
어디 가는데? 어디 가고 싶은데?
Parking lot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문 연 데가 없잖아 이제.
Parking lot 가고 싶대, 하나가.
어? Parking lot?
하나 parking lot 가고 싶어?
<laughs> 아니, 누가 parking
그렇구나.
Parking lot is over there, okay?
lot을 가고 싶어.
별론가 봐, 야다스.
야다, 그 뭐야?
Are you drunk?
취했어?
<laughs> 아, yard house. 아, 야자수라는 줄 알고 야자수가 어딘지 몰라.
야자수? 아, 야자수가 어디야? 코코넛? 코코넛 야자수.
<laughs> Yard house.
야.
또 가?
그래, 딴 데 가. 좋은 생각이야.
또 가?
아, BJ 갈까? BJ 알아?
비지? 몰라. Happy, happy, happy.
없어. 어?
Happy, happy.
아, 멀어. 조금 멀어. That's what a hamburgers are about.
벽돌이 이렇게 있냐?
듣고 있어? 야.
BJ.
Thank you. I got it. 어우, 어우.
아니, 똑같은 게 세 개나 있어.
그러게. 여기 하나 없다.
Cheers.
Cheers. 짠. 나쁘지 않다. 다행이다. 약간 견과류 스타일이라서. <laughs> 왜 그래? 왜 셔? It's sour?
네.
세?
마셔봐.
현장의 표정 보니까 마시기 싫어.
마셔봐.
이것도?
이건 너무 쉬워.
아, 나 신 거 싫어해.
아, 나 이거 먹어봐.
어.
이거 먹어봐.
이건 세?
하와이 이거 게토레이 약간 엄청 짝짝해.
색깔은 마음에 드는데. 짠데? 그냥 소금 묻어있나 보다.
진짜 이쁘다.
나도 꺼졌어.
파 하나.
이것만?
아. <laughs> 진짜 막 싼 주에 살다가 캘리포니아 오면서 막 못 산다고 너무 갭 차이가 나니까. 안녕.
Cute.
어.
Cute.
자, 다시 마시고 있습니다. 자, let's go. Let's go.
근데 얼굴이
아니, 너무 조금 마신다.
안녕. 안녕.
귀여워, 귀여워.
잘 사세요. 에? 잘 사세요.
<laughs> Oh my god.
웃어. 어, 이거 맛있겠다. 아, 나야, 잘 살아.
선우야,
우리 집 안 돼?
우리 언제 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 집에 살자, 그냥.
렌트 내면 재워줄게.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그렇습니다.